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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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바닥으로 원 그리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슴 스트레칭 대각선 트위스트 동작입니다. 수술받은 팔부터 공을 잡으시고 무릎 위에 올리시고 그대로 주먹 쥐시면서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다시 주먹 꽉 쥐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세 개 더 주먹 쥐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주먹 쥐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시고 마지막 주먹 꽉 쥐시고 그대로 어깨 올라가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바로 반대팔도 수행하실게요. 공 먼저 잡으시고 무릎 위에 올리시고 주먹 꽉 쥐시면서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다시 주먹 꽉 쥐시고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주먹 쥐시고 그대로 쭉 상체 세우시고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두 개 더 주먹 쥐시고 그대로 꽉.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다시 주먹 꽉 쥐시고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바로 W rowing 자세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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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벽 대고 균형 잡기입니다. 수술받은 팔을 먼저 수행하실게요. 벽을 마주보고 쓰신 상태에서 양손으로 벽을 지지하시고 수술받은 팔부터 벽 따라 올라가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술받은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술받지 않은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술받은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술받지 않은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술받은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술받지 않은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수술받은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술받지 않은 팔, 쭉, 둘, 셋, 넷, 다섯. 바로
벽 대고 엎드려 기도 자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벽 대고 상체 스트레칭 고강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벽 대고 골반 기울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벽 대고 가슴 스트레칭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의자 스쿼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